첫 집을 사려고 하신다면 정말 축하드려요. 인생에서 진짜 큰 결정이죠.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 집을 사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은 실수를 해요. 그게 몇백만 원 아니면 수천만 원까지 손해로 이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첫 주택 구매 시 꼭 알아야 할 7가지 중요한 실수와 그걸 피하는 방법을 정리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자, 바로 시작해 볼까요? Hi everyone! 안녕하세요. 你好. I'm Lauren Chenfu, your Las Vegas lifestyle specialist. 첫 집을 사는 건 정말 설레는 일이죠. 하지만 그 설렘이 예상치 못한 비용으로 바뀌는 순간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갑자기 터지는 수리비, 보험 관련 실수, 놓치기 쉬운 작은 부분들이 결국엔 큰 돈으로 이어져 자산을 갉아먹고 큰 손해를 초래할 수 있죠. 하지만 좋은 소식은 이런 실수들을 대부분은 미리 알고 준비하면 충분히 피할 수 있다는 것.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첫 주택 구매자들이 자주 하는 7가지 실수와 그걸 피하는 방법을 하나씩 짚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실수. 경험 많은 에이전트를 안 쓰고 혼자 하려는 경우. 처음 집을 사는 분들 대부분 혼자 천천히 시작해볼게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근데 진짜 그게 정말 위험해요. 경험 있는 바이어 에이전트랑 같이 하면 실수를 피하고 협상도 훨씬 유리하게 할 수 있거든요. 바이어 에이전트 수수료는 아직도 대부분 seller가 주니 바이어 입장에서는 손해볼 것도 없는데 말이죠. 그리고 또 하나, 많은 분들이 질로 같은 데서 집 먼저 찾기 시작하잖아요. 그 전에 꼭 해야 할 게 있어요. 바로 전문가 상담과 대출 사전 승인이에요. 이건 단순히 얼마까지 살 수 있나 계산하는 게 아니라 판매자에게 나 진짜 살 준비돼 있어요 라는 신호를 주는 거예요. 여기서 제가 드리는 중요한 팁은 믿을 만한 에이전트, 대출 담당자와 미리 상의해 보시고 사전 승인을 먼저 받아두시는 거예요. 그게 있어야 좋은 집 나왔을 때 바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저와 편하게 상담하세요. 두 번째로 자주 하시는 실수. 집 소유 비용을 너무 가볍게 보는 경우. 집을 산다는 게 단순히 모기지와 보험료가 아니에요. 세금, 유지비, HOA, 수리비 이런 게 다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 갑자기 에어컨이나 히터가 고장나면 수백만 원이에요. 처음엔 몰라도 이런 비용이 계속 쌓이면 진짜 부담됩니다. 제가 드리는 팁은 매년 집값의 1, 2% 정도는 유지 보수비로 따로 예산 잡아두셔야 한다는 것이에요. 세금, 보험, 예상치 못한 수리까지 포함해서요. 예산의 숨통을 조금은 남겨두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 자주 하시는 실수. Closing 전에 큰 돈 쓰는 것. 계약 다 끝내고 이제 가구 사야지, 차도 바꿀까? 이런 생각 들죠? 근데 잠깐만요. 절대 안 돼요. Closing 전 신용카드 새로 만들거나 큰 지출을 하면 대출 승인 자체가 취소될 수도 있어요. Closing 하기 전에 은행이 마지막에 재검토하거든요. 제가 드리는 꿀팁은 closing 끝날 때까지 재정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셔야 한다는 것이에요. 큰 지출 금지, 직장 변경 금지, 집 열쇠 받기 전까지는 조용히 기다리는 게 최고예요. 네 번째로 자주 하시는 실수. 시장이 좋아질 때까지 기다리는 것. 조금만 기다리면 금리 떨어지겠지? 내년엔 집값 내려갈 거야. 이런 생각 다들 하시죠? 하지만 현실은 완벽한 시점은 절대 안 와요. 기다리는 사이에 렌트비만 계속 나가고 그동안 쌓을 수 있는 자산 상승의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제가 드리는 꿀팁은 뉴스 타이밍 말고 본인 재정 상태 기준으로 결정하세요. 지금 감당 가능한 예산과 금리면 바로 움직이세요. 집을 가진다는 건 단기 타이밍이 아니라 장기 전략이에요. 다섯 번째로 자주 하시는 실수, 에이전트 조언을 안 듣는 경우. 좋은 에이전트를 만나도 조언을 안 듣는 분들 많아요. 괜찮아요, 제 감으로 할게요 하다가 낭패보는 경우 진짜 많습니다. 제 경험을 이야기하자면 본인 재정 상황도 고려하지 않고 조건도 없이 계약하려다가 결국 실패한 분들. 에이전트는 수백 번의 거래를 해본 전문가입니다. 감정평가, 협상, 계약 조건까지 다 알고 있어요. 제가 드리는 꿀팁은 대화 잘 통하고 그 지역을 잘 아는 에이전트를 고르세요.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는 그 조언을 믿으세요. 에이전트는 단순한 중개인이 아니라 여러분의 전략가입니다. 여섯 번째로 자주 하시는 실수. 준비 안 된 상태로 오퍼 넣는 경우. 이 집 너무 좋아요. 바로 계약할게요. 이렇게 급하게 들어가면 손해보기 쉬워요. 현재 라스베가스 신축 구매 시 builder가 주는 여러 가지 혜택이 있지만 미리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 두지 않으면 최대한의 혜택을 못 받으실 수도 있어요. 자세한 상담은 신축 경험이 많은 저와 같은 에이전트와 미리 상담해 보시고 내용 파악을 미리 해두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 거예요. 대출도 준비 안 됐고 시세 조사도 안 했으면 협상에서 완전히 불리해집니다. 제가 드리는 꿀팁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집 보러 다니기 전에 대출 사전 승인 꼭 받으세요. 그리고 loan estimate로 예상 비용을 미리 확인하세요. Closing 비용도 꼭 예산에 포함해서 계산을 미리 해 두시고요. 궁금하신 사항은 편하게 연락 주세요.
일곱 번째로 자주 하시는 실수, 무리한 DIY 리모델링 계획. 이사하자마자 벽 하나쯤은 내가 부숴볼까 하는 분들 진짜 많아요. 근데 그거 생각보다 위험합니다. 작은 인테리어라도 잘못하면 비용이 더 커져요. 전기나 배관 같은 건 전문가가 아니면 손대면 안 돼요. 제가 드리는 꿀팁은 처음엔 페인트 칠이나 선반 설치 같은 쉬운 작업부터 시작하세요. 크고 복잡한 건 꼭 전문가에게 맡기시고요. 비용은 들겠지만 결과는 훨씬 깔끔하고 안전합니다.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리면서 알게 된 licensed handyman부터 contractor 추천 리스트가 있으니 집을 사고 팔 계획이 아니시더라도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시면 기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첫 주택 구매자가 자주 하는 7가지 실수와 그 예방법 알려드렸어요. 처음 집을 사는 건 분명 쉽지 않지만 올바른 준비와 믿을 수 있는 전문가만 있다면 그건 단순한 거래가 아니라 당신의 미래를 바꾸는 시작점이 됩니다. 라스베이거스에서 집을 사고 팔고 싶으시다면 제가 고객님 한 분 한 분의 상황을 고려한 전략을 세워서 도와드릴 거예요. 대출 상담부터 지역 추천, 협상까지 로렌이 처음부터 끝까지 든든하게 함께하겠습니다. 전화, 문자, 이메일로 언제든 연락 주세요. 모든 연락처는 영상 아래 설명란에 있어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라스베가스 lifestyle 전문가 로렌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